할렐루야. 연초부터 연말까지 기적이 상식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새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힘있게 선포하겠습니다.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세우라. 사도행전적인 인생을 세우라. 아멘. 사도행전적인 교회란 어떤 교회일까요? 초대교회의 원형을 회복한 교회가 바로 사도행전적인 교회입니다. 사도행전적인 인생이란 어떤 인생일까요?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원형을 회복한 인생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초대교회의 원형이라고 했을 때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일까라고 하는 것인데요. 우리가 교회를 생각할 때 오늘 신년 첫 주일에 마음속에 큰 획을 하나 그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경신교회를 잘 세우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이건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교회를 잘 세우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는 자가 복을 받습니다. 절대 불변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잘 세우고 믿음을 견고하게 세우는 자들의 모범을 초대교회에 하나님께서 담아두시고 기록해 놓으셨는데, 초대교회는 어떻게 탄생하게 되었을까요? 초대교회는 온 인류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인류를 죄 가운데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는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이 사건이 바로 성육신인데 성탄, 곧 크리스마스입니다. 그 예수님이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심으로 희생제물이 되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두루 다니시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친히 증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약속하시기를 승천하시기 전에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예루살렘에 머무르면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렸습니다. 십 일째 되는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백이십 명 성도들에게 각자에게 능력을 입혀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탄생에 대한 증거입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신 성령이 이 땅에 오심으로 바로 시작된 교회, 이 땅에 처음 시작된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우리는 이 초대교회를 일컬어서 예루살렘 교회라고도 합니다. 초대교회가 바로 지구상에 세워진 모든 교회의 모범이 되는 교회입니다. 경신교회도 초대교회의 원형을 회복하는 교회로 세워지는 것이 마땅합니다. 초대교회를 섬겼던 성도들의 그 믿음의 원형으로 회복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요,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모범을 가진 교회였을까? 초대교회의 원형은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하는 부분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너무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우리 함께 소리 높여 읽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자, 여러분의 눈에 빨려 들어오는 대목이 어떤 대목입니까? 함께 선포해 보겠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어머, 다른 교회 성도님들이 많이 오셨네. 버벅대는 분들이 많아요. 다시 한번 선포합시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중요합니다. 전무후무한 일치된 교회 연합이 초대교회부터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서로가 다릅니다. 성장해온 배경이 다르고요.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고 습득한 배경이 다릅니다. 기질도 다릅니다. 저와 여러분은 같은 게 어쩌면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교회가 놀라운 일치를 이루면서 전무후무한 연합에 관한 내용들을 세상에 증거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도 너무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 되어서 함께 찬양하고, 하나 되어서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 되어서 함께 말씀 받고 축복의 무대에 세워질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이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이 초대교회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그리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일치된 연합이 어떤 단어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지요? 마음입니다. 마음. 여러분, 마음은 절대로 나뉘어질 수 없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은총에 관한 표시로 주신 것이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이 갈라지면 사람들은 이것을 염려라고 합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염려를 잠재우고 일치된 연합선상에서 우리 모두 함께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대교회는 특징이 네 가지가 있었는데 처음 특징을 한번 볼까요? 처음 특징은 두 날개의 균형을 이룬 초대교회가 아주 뚜렷하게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두 날개라고 하는 것은 한쪽 날개는 예배입니다. 그리고 예배 이후에 흩어져서 가정에서 다시 모이는 이 가정 모임으로 두 날개가 균형을 이루었습니다. 함께 선포하시지요. 교회와 가정의 일치. 여러분, 우리 가정 모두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래서 교회와 가정이 일치되는 뚜렷한 특징을 가진 교회가 바로 초대교회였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초대교회의 특징은요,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불가능해 보인 것 같은 이와 같은 내용인데, 두 번째 특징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복되는 내용이 강조될 수 있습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 날마다 어떻게 성전에 모였을까? 초대교회가 어떻게 날마다 교회를 중심으로 모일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곳에서 우리는 놀라운 진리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교회를 어떻게 정의할 수 있느냐? 교회는 모였다가 흩어지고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곳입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 지금 교회에 다 오셨잖아요. 그렇지요? 만약에 경신교회가 여러분에게 갈 수 있다면 교회 안 와도 됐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이 함께 이곳에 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모여서 다시 흩어지고 또 흩어지기 위해서 모이는 곳인데, 모이고 흩어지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합니다. 모이면 우리 교회 안에서 가장 큰 그룹인 대그룹인 예배가 되고요. 예배 마치고 나면 흩어지면 가장 작은 그룹인 경신교회 안에 또 하나의 교회인 소그룹인 목장교회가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왜 이 반복된 훈련이 필요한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섬기는 모든 사람들이 열정적인 예배자가 되도록 훈련하십니다. 혹시 동의가 되시면 아멘 하실래요? 자, 여러분, 모이고 흩어지고 흩어졌다 다시 모이는 반복된 이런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모두가 열정적인 예배가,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열정적인 예배자가 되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될까? 오늘은 조금 무거운 마음들을 조금 덜어내야 할 텐데요.
우리가 신앙생활 아무리 많이 해도 열정적인 예배자로 살지 못하면 항상 우리의 마음에 공허함이 생깁니다. 열정적인 예배가 되지 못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이 임할 수 없다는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예배 열정적인 예배자로 전환하게 되는 은혜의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초대교회의 특징 가운데 이처럼 열정적인 예배자로 훈련하는 가운데 아주 뚜렷한 특징이 드러나게 되는데, 여러분 얼마만큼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였다가 흩어지고 흩어졌다 모이는 일에 대해서 그들이 스스로 점검할 수 있는 것이 신실한 출석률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신실한 출석률을 가진 성도를 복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신실한 출석률을 유지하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영화로운 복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생명처럼 여러분과 함께 신실한 출석률을 유지할 수 있는 교회, 그리고 신실한 예배 출석률을 가진 열정적인 예배자로 여러분에게 계속적으로 권면하고 반복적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신실한 출석률로 이천이십 년 새해를 열정적인 예배자로 전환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초대교회의 세 번째 특징은요, 참 친근한 내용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거든요. 집에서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는 것이 세 번째 특징입니다. 사도행전의 이 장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만을 뚝 떼서 우리가 오늘 살펴보니까 그 전에 있었던 이런 과정들을 조금 우리가 다루지 못했는데, 떡을 뗐다라고 하는 것은 떡을 깨뜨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 최후의 만찬을 제자들하고 나누시면서 성찬을 제정하셨지요. 그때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예수님이 주신 제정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에 손에 들고 계셨던 것은 우리말로는 떡으로 번역했지만 그들의 주식은 빵이잖아요. 빵 한 덩어리를 손에 드시고 이 빵을 깨트려서 주셨습니다. 이것을 받아 먹으라. 그리고 또 제자들에게 이것을 받아 먹으라라고 주셨습니다. 죄가 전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값으로 인해 십자가에서 살 찢기시고 피 흘리시는 것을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받아 먹으라.
예수님의 몸이지요. 그래서 받아먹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죄 용서함을 받게 하셨고, 그리고 비참한 죄인의 신분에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갖게 하셨습니다. 떡을 깨뜨렸다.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서 깨뜨리고 부서뜨린 것처럼 우리가 모일 때마다 우리의 옛 자아, 변화되지 않았던 우리의 옛사람을 깨뜨리고 부서뜨려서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것은 죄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영광스러운 몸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구원받게 하셨으니 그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예요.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교회가 돼서 우리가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 수 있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삼부 예배 섬기시는 예배자 여러분, 교회에서도 모일 때마다 성찬을 행했고요. 집에서 작은 그룹으로 모여서도 그들은 성찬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음식을 나누어 먹는 이런 상황, 주님의 공동체인 것을 세상에 증거하게 됐는데요. 오늘 우리가 받는 이 말씀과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받는 성찬의 떡과 잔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종교개혁의 완성자요, 그리고 장로교의 효시요, 신학자인 존 칼빈은 너무너무 멋진 해석을 세상에 던져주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교회는 택함을 받은 자들의 공동체이다. 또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양식을 먹여주는 곳이 교회이다. 동의가 되시면 아멘 하세요. 성찬을 통해서 받는 떡과 잔은 구원을 증거하고 그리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양식입니다. 생명의 양식입니다. 이것을 모여주는 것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설교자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받는 우리가 지금 생명의 양식을 먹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요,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영화로운 곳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명의 양식을 먹고 사는 존재인 것을 안다면 우리가 교회 밖에서 일반적인 육신의 식탁에서 육신의 강건함을 유지하기 위한 이런 음식에 얽매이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 생명의 양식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찬을 행할 때마다 우리에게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이 생명의 양식이 되어주신 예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복을 안겨주시거든요. 칼빈이 이런 해석을 갖고 난 이후에 초대교회 예배가 온전하게 세상에 선포되고 그리고 그 예배에 관한 모범들이 계속적으로 회복되어 가게 되는 역사의 전환점이 됐습니다. 초대교회 예배는요, 복음을 말씀으로 선포하는 설교와 그리고 보여지는 말씀을 경험하는 성찬과 함께 병행해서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이죠. 종교개혁이 일어나기까지 천오백십칠 년까지 초대교회부터 중세교회에 이르기까지 말씀과 그리고 성찬으로 병행된 이 예배가 세상을 정복했습니다. 그런데 종교개혁 이후에 어느 한 잘못 해석한 그룹의 교회가 성찬을 미신으로 잘못 해석했습니다. 그리고 행하다 보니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설교와 성찬을 떼어내서 시행했던 것이 일 년에 몇 차례 성찬을 시행하는 그런 교회가 됐고, 그러나 경신교회는 지금 매월 첫 주일마다 성찬을 행하는데 사실상은 매 주일마다 우리가 성찬을 행하고 말씀과 함께 병행해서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성찬을 우리가 받을 때 어떤 것을 경험할 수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적인 죽음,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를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고 만져보고 먹음으로 경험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예배도 설교와 성찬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말씀으로 선포되는 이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해답이요, 그리고 세상의 해답인 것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보여지는 말씀으로 경험되는 이 성찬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그러면 뭔가 초대교회의 원형으로 회복돼가는 교회들에 관한 모범을 좀 볼 수 있어야 하잖아요. 너무 성급하게 경신교회 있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세요. 세상이 지금 우리 경신교회를 그런 모범적인 교회로 주목하고 있다는 사실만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난 여름에 연구전을 맞이해서 미대륙을 횡단하고 청교도 역사를 집중적으로 연구하면서 청교도 유적지를 탐방했습니다. 그리고 미리 주일이 되면 교회에 연락을 하고 그 교회에 관한 탐방을 요청하면 스태프들이 저희들을 맞아주고 일목요연하게 설명하고 안내해 줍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사실 하나 발견했습니다. 제가 미국에서 연구하고 목회하고 있던 그 시대와는 전혀 다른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가는 교회마다 주일날 말씀을 선포하고 성찬을 하는 것이 어쩌면 그렇게 가슴을 설레게 하는지, 그게 지금 초대교회의 원형으로 회복되는 이 회복의 물결이 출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미국 교회 목사님께서 성찬식을 집례하시면서 이런 메시지를 선포해 주시더라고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 빵은 당신을 위하여 깨뜨리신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의 몸인 이 빵을 받아서 드십시오. 그리고 빵을 다른 이웃에게 나누어 주십시오. 아멘.
제가 그 성찬을 받으면서 얼마나 아내하고 같이 막 감격이 끌어올라오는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찢기신 이 몸을 오늘 이 시대의 목자를 통해서 다시 떼어주며 기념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우리가 이것을 받아 먹었다면 이 빵을 다른 이웃에게도 나누어 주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입술로만 교회 부흥, 신앙의 부흥을 외치고 있는지 몰라요. 입술로만 수많은 자영업자들이 그 업장에 문을 닫으면서 눈물을 흘리는 모습들 요즘 빈번하게 보지. 더욱이 교회들도 문 닫는 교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웃에게 우리가 받은 이 빵인 예수님의 몸인, 그리고 예수님이 모든 것의 해답인 것에 대한 이 복음을 이웃에게 나눠주지 않고 가두어두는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충격적인 메시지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오늘 삼부예배를 섬기는 예배자 여러분, 우리도 이 시간에 말씀을 받았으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누어 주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찬을 받게 될 것인즉 성찬 때 받았던 그 빵을 다시 이웃에게 나누어 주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중요한 믿음의 전통 하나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놓쳐서 안 될 것이 있는데, 바로 집에서 집으로 옮겨갔던 교회와 가정을 일치시켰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흔적입니다. 그냥 이들은요, 집을 그냥 순회했던 단순한 과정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집에서 집으로 라고 선포하면 여러분은 아래 해석을 좀 읽어주세요. 집에서 집으로. 자, 중요합니다. 주의 백성들이 집에서 집으로 옮기면서 가정을 방문하면서 가정이 바로 교회인 것을 증명해내는 이 놀라운 심방의 전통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오늘날 심방에 하나님이 직접 방문하셔서 복 주시는 축복의 기회가 될 것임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심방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총체적인 해답이에요. 해답. 놀라운 거 아세요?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방문하실 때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될 때까지 아들을 낳지 못했는데 그의 아내 사라에게 여인으로서 출산할 수 있는 능력이 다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능력을 베풀으셔서 아들을 갖게 하시잖아요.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방문하시면 모든 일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는 이런 귀중한 믿음의 전통을 따라서 심방이라고 하는 아름다운 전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제가 미국 교회사를 연구하는데 심방을 통해서 여러분, 기업들이 애프터 서비스에 관한 구체적인 이와 같은 축복의 기회를 만들어냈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가전제품이 쓸 수 없게 되면 어디에 전화해야 돼요? 서비스 센터에 전화해야 되죠. 그러면 서비스맨이 오죠. 오면 해결돼, 해결되지 않아요? 해결됩니다. 세상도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안에서 해답을 찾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예배자 여러분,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세우고 사도행전적인 인생을 세우며 온 세상에 해답을 나누어주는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결과가 초대교회의 특징으로 드러나거든요. 네 번째 특징이에요. 초대교회는 백성들에게 칭송받으며 성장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찬미, 찬송, 찬양 다 똑같은 것이지. 여러분, 우리가 예배의 시작을 찬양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변화된 것에 대한 증거가 바로 찬양인 줄 믿습니다. 찬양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나에겐 변화된 증거가 없기 때문이에요 라고 하시면 찬양 안 해도 돼요. 여러분, 이 찬양은요, 우리가 변화받았다는 증거인데 찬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온 백성들이 칭송하게 됐다. 그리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많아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존재인가를 좀 확인해 보아야 되겠지요. 우리 힘차게 좀 선포해 볼까요? 나는 교회 안에 교회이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교회예요. 우리가 어느 곳을 가든지 나는 경신교회 안에 속해 있는 또 하나의 작은 교회입니다. 우리 개개인이 모여서 작은 그룹을 이루어도 경신교회 안에 있는 또 하나의 교회입니다. 우리가 서 있는 곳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변화된 증거를 만방에 선포하게 될 때 백성들로부터 칭송받게 되는 은혜의 결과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이 초대교회는 기독교 역사, 인류 역사 가운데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종교개혁자들은요, 종교개혁을 단행할 수 있었던 것이 초대교회의 원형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적인 교회로 돌아갔기 때문이에요. 마틴 루터와 그를 따르던 종교개혁자들은요, 주일이 되면 아주 이해할 수 없는 의식 하나를 행했거든요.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폐문의식.
설명이 좀 필요할까요? 주일날 예배를 마치고 교제를 다 마치고 성도들을 다 내보내면서 교회 그 뭐 유럽 중세 시대의 교회들은 큰 문 하나 닫으면 다 닫히잖아요. 그 문을 꼭꼭 걸어 잠굽니다. 이것을 폐문 의식이에요. 교회는 주일만 문 연다, 이 의미일까요? 교회는 좀도둑이 들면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것일까요? 상징적입니다. 이제 교회에서 예배와 그리고 교제를 통해서 대그룹을 경험했으니 이제는 소그룹인 가정을 교회로 세상을 향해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이에요, 생명을 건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이루고 했던 근거가 됐습니다. 또 이 초대교회의 모범을 받았던 사람들이 십육 세기 중엽에서 십칠 세기 중엽에 영국을 개혁시켰던 청교도들입니다. 청교도들이 영국 교회를 변화시키려고 하니까 수많은 장애물이 생겨요. 그런데 하나님이 출구를 열어주시더라요. 영국 의회를 통해서 영국 교회와 영국의 사회를 개혁시켜 나갑니다. 놀라운 일이죠. 여러분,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스도인 한 사람이면 이 나라의 모든 불합리한 것들, 개혁되어야 할 것도 개혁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문제는 사도행전적인 교회와 사도행전적인 인생에 관한 이와 같은 세우는 일에 대한 믿음의 결의라고 하는 것이죠. 청교도들 일부가 미대륙으로 건너갔잖아요. 그러면서 미국의 청교도적인 사회를 건설했고 청교도적인 교회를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청교도적인 가정을 건설하면서 미국을 세계 제일의 국가로 세웠습니다. 그들이 했던 일 가운데 가장 뚜렷한 것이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가장 영광스럽게 칭찬을 받게 될 주일 성수입니다. 여러분, 주일을 생명처럼 지키는 복 있는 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일을 생명처럼 여기지 않으면요, 주님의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는 데 있어서 대단히 많은 어려움이 따릅니다. 미국 교회가 주일 성수에 생명을 걸고 나서 어떤 일을 했느냐? 오늘 삼부 예배도 남성분들이 많은데 모든 남성들을 믿음의 가장으로 세워서 주일마다 파송했는데, 여러분이 지금 파송받아 여러분의 가정에서 영적 지도자로 쓰임받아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남성 여러분, 잘못된 한국교회 전통 하나를 걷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남성의 믿음이 여성의 믿음보다 앞서야 합니다.
모든 믿음의 남성들이 믿음의 가장으로 세워져야 합니다. 이것이 가장 뚜렷한 사도행전적인 교회와 사도행전적인 인생을 세움으로 전무후무한 축복의 증거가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우리 사도행전적인 교회를 세웁시다. 우리 사도행전적인 인생을 세웁시다. 우리 교회 모든 총괄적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장대한 역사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인생에도 장대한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로 말미암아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혀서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교회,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는 경신교회의 성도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과제를 해결해 갈 수 있는 이 시대의 하나님의 영향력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반주해